나 이렇게 살아왔어 김승환. 나는 비트코인, 도지코인 이런 거 안 해. 왜 안 하냐면 할 줄 몰라. <laughs> 뭐 주식 안 해. 할 줄 몰라. 근데 그거를 주변에서 워낙 얘기 많이 하고 이슈화되고 추천도 하는데 내가 안 움직이더라고. 그러니까 마음이 안 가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왜 안 하는가 봤더니 놀랍게도 그 원인은 프리랜서 생활을 10년 이상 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것 같아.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그 움직이면 돈이거든. 이게 좀 이게 건방지게 들릴 수 있는데 절대 그렇게 들리면 안 되고, 일단 나는 전화가 와서 일이 들어오면 이제 얼마에 가서 뭔가를 하겠다 하고 뭔가 구두상이든 무슨 뭐 계약이 되면 그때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얘기는 그 액수의 돈을 받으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돈의 계약이 안 되거나 일이 없는데 내가 움직인다? 뭔가 이건 나한테는 모험이고 투자고 그런 개념으로 10년 이상 하다 보니까 내 몸에 이게 그냥 확 박힌 거지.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위험하다, 불안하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나는 그냥 움직이면 돈, 일 있으면 돈, 항상 그러니까. 근데 이 코로나 이후로 움직이질 못하잖아. 지금 이제 이게 많이 후회가 되는데도 안 해. <laughs> 그래서 이게 몸에 배긴다라는 게 이게 되게 강하구나. 물론 아예 안 한 건 아니야. 아는 제자가, 내 제자가 몇 년 전에 그쪽 일을 하게 돼서 뭐 비상장 안 된 뭘 아무튼 바이오 쪽인데 무조건 사라는 거야. 진짜 이 스승님 해야 된다. 나는 뭔지는 모르지만 제자를 믿고 제자를 봐서 그때 600만 원을 내가 뭔가를 했어. 그런데 잊고 있었는데 제자가 1년 정도 지나서 이게 팔아야 된대. 지금 팔아야 된대. 올해 팔아. 얼마 됐는데 1,000만 원이 됐대. 난 그냥 가만히 앉아서 1년에 400만 원 번 거잖아. 근데 그때 드는 생각은 내가 6천만 원을 넣었으면 1억이 되네? 아니 6억을 넣었으면 1년에 가만히 앉아서 4억을 버네? 우와, 야 이거 돈 넣고 돈 먹기네 라고 해서 할 뻔한데 나는 그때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인간인 거지. 내가 옛날에 그 총각일 때 대전에 살았을 때 원룸에 살았는데 우리 집 옆집이 고깃집이었거든. 돼지고기. 그 집 이름이 돈 놓고 돈 먹기였어. 갑자기 그 집이 떠오르네. 아, 그래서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된다라는 말 있잖아. 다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 나는 그냥 송충이인 거를 나는 알아. 나는 송충이야. 그래서 솔잎만 먹고 살라고. 비트코인, 도지코인 뭐 요즘에 말이 많은데, 난 그냥 송충이야. 난 오늘 하루 이랬어.